인생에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이 당하는 크나큰 고통의 여정을 함께 걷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온몸이 갈기갈기 찢긴 채 십자가를 지고 가는 아들과 함께 걸었습니다. 십자가의 길에서 겪는 아들 예수님의 고통은 마리아의 지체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신음소리, 쿵 하고 십자가와 함께 쓰러질 때 그 모든 고통 하나하나는 마리아의 온 몸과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마리아는 십자가 밑에 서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죽음을 지켜보면서 가슴 찢어지는 고통과 슬픔을 온 몸으로 견디며 십자가 아래에 서 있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마리아는 아들이 겪고 있는 극심한 고통을 십자가 아래에 서서 온 존재로 함께 하셨습니다. 죽음의 격렬한 고통을 겪고 있는 아들의 십자가 밑에 서서 내가 여기에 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하시면서 위로를 건네셨습니다. 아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멈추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셨지만 십자가 아래에 서 계심으로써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가는 아들에게 위로와 힘을 건네셨습니다. 아들에 대한 사랑으로 용감하게 십자가 밑에 서 계셨습니다. 구십팔 년 팔월 십육일 제 막내 여동생이 교통사고로 죽었습니다.
그 애가 팔월 십오일 성령 철야 기도에 왔었고 마지막으로 들은 말씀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고 구원하는 피입니다 라는 어떤 성령 기도의 강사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애가 교통사고로 많은 피를 흘리고 죽은 다음에 이 말씀이 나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후회가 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일은 입관할 때 마지막으로 막내의 얼굴을 볼 수 있었을 때 사고가 난 막내의 얼굴과 그 모습을 저는 보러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때 처참하게 죽은 동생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용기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나니까 그때 왜 그랬지 하는 안타까움이 듭니다. 죽은 아들을 끌어안고 가시관을 벗겨주고 채찍질난 상처를 어루만지면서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눈물로 상처를 닦아주는 부모님의 모습이 얼마나 큰 사랑이며 용기인가를 생각합니다. 창에 찔린 가슴에 얼굴을 대셨을 때 자신의 심장이 꽤 찔리는 아픔을 느끼셨을 겁니다. 못에 찔린 손과 발도 어루만지시면서 고통의 눈물을 흘리셨겠지요. 용감하고 강인하며 충실한 사랑의 어머니입니다. 죽은 아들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계신 성모님의 모습을 묵상하며 얼마나 큰 위로를 받는지 모릅니다.
성지에 살면서, 성모 마리아 집에 살면서 참으로 가슴 아픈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갑작스럽게 잃은 엄마들 많이 만났습니다. 어린 아이를 잃은 엄마들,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는 그 엄마들에게 그 어떤 모습보다도 피에타 성모님의 모습이 위로가 되어 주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죽은 아들을 끌어안고 있는 성모님의 모습, 그 모습이 그들에게 한없는 위로였습니다. 고통의 어머니, 성모님은 십자가 밑에서 우리 모두를 당신의 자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밑에 격렬하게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슬픈 고통의 어머니에게 여인이시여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모두의 어머니로 당신의 어머니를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성모님은 우리들의 어머니로서 우리의 모든 고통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고통의 어머니, 통고의 어머니, 어머니가 겪으신 격렬한 고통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고통의 어머니, 연민의 어머니, 자비의 어머니, 위로의 어머니, 슬픈 이들의 어머니, 그 어머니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얘야, 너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니? 엄마인 내가 네 곁에 있지 않니? 우리가 겪는 모든 삶의 고통 가운데 연민의 어머니이신 우리의 어머니께서 함께 계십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
위해 바치신 어머니, 아드님이 가신 길 함께 걸으셨네. 어머니 마음 항상 아들에게 있고 예수님 계신 곳에 늘 함께 하셨네. 한생을 주님 위해 바치신 어머니, 아드님이 가신 길 함께 걸으셨네.